빵을 나눠주는데 6개씩 나눠주면 2개가 남고 7개씩 나눠주면 4개가 부족하다. 이때 빵은 몇 개인가 라고 되어 있는데, 이런 문제 볼 때 첫 번째 뭐를 X로 잡을 거야?
그치.
학생 수를 X명이라고 잡을 거고요. 그렇다면 두 번째, 6개씩 나눠주면 2개가 남는다 라는 거에서 우리는 2번에서 빵의 개수는 X명한테 6개씩 나눠줬어? 그걸 어떻게 표현해? 6X 그리고 2개가 남는다. 이렇게 되는 거 맞나? 자, 세 번째, 학생들에게 2개, 7개씩 나눠준다. 그러면 결과적으로 똑같이 빵의 개수는 7개씩, X명한테 7개씩 줬더니 4개가 부족하다니까 마이너스 4 이렇게 될 거고요. 그치? 그러면 6x 플러스 2와 7x 마이너스 4가 같다. 맞나요? 그래서 x는 몇 명? 6명이 되는 거네. 근데 문제에서 뭐 구하래?
어.
빵의 개수 구하라고 해서 6이 답이 아니라 여기에다 6을 집어넣든 여기다 6을 집어넣은 6 집어넣으면 36, 38, 6, 7이 40에 4 빼도 38. 그럼 이게 답이어야지. 빵이 몇 개냐라고 물어본 건데.